오늘은 말씀을 시작하기에 앞서서 좀 재밌는 사진을 한 장 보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진인데요. 여러분, 이 사진이 지금 어떤 상황처럼 보이시나요? 뭘 하는 상황처럼 보이시나요? 시력이 조금 <laughs> 안 좋으신 분들은 안 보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예? 차가 막혀서 여기서 애가 보이시나요, 권사님? 대단하신데요? 저보다 좋으신 것 같은데. <laughs> 예, 이 사진은 뭐냐면 요즘 개그맨들이 세상이 돌아가는 모습을 보면서 그럼 10년 뒤에는 우리 세상이 어떻게 변해 있을까를 가정에서 상상으로 상황극을 펼치는 꽁트 중에 하나입니다. 요즘에 젊은 친구들이 이거 되게 재밌게 보고 웃고 이렇게 하거든요. 그래서 이 사진 속 내용이 뭐냐면 요즘이 좀 제사의 문화가 굉장히 약해지고 있지 않습니까? 많은 젊은 세대들이 제사를 좀 소홀히 하고 간소화하고 간편화하려고 하는 그런 추세가 있는데, 그런 요즘의 모습을 보면서 10년 뒤에면 우리 제사 문화가 이렇게 변할 수도 있겠다라고 상상을 해본 겁니다. 실제로 이렇게 제사를 드리는 건 아니고요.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어떤 남자가 PPT, 무덤에 PPT를 띄워놓고 있는 거예요. 이게 부모님의 무덤의 사진입니다. 그 PPT를 띄워놓고 마치 스크린 골프장을 가는 것처럼 스크린 제사장을 운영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보시면 권사님 읽어주신 것처럼 이 자막에 차가 막혀서 여기서 하자 이런 얘기가 적혀져 있어요. 차가 막혀서 부모님 무덤 찾기가 힘드니까 그냥 우리 스크린 제사장에 부모님 무덤 띄워놓고 여기서 제사 드리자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제사상도 굉장히 단촐하죠. 그냥 우리 뭐 밥상, 1인용 밥상에 제사상을 차려놓고 있고요. 이렇게 제사를 드리는 모습인 겁니다. 이 영상이 참 재밌는 게 뭐냐면 지금은 친가 쪽에 있는 부모님 무덤의 사진을 띄워놓고 친가 쪽 제사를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근데 영상을 쭉 보시다 보면 여기 남자가 갑자기 와이프랑 통화하다가 그럼 우리 외가 쪽도 그냥 여기서 드릴까? 라고 하고 리모컨을 띵 누르면 외가 쪽 부모님의 무덤이 나와요. <laughs> 그러면 그냥 거기서 외가 쪽 제사도 함께 드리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요즘에 제사라는 건 이렇게 좀 간소화되고 간편화되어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스갯소리긴 하지만 실제로 10년 뒤면 정말 이렇게 제사를 드리고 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든다는 거죠. 저는 이 영상을 보는데 이게 개그로 만들어진 거고 그냥 웃으라고 만들어 놓은 상황극이거든요. 근데 뭔가 한편으로는 재밌다가도 한편으로는 뭔가 안타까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물론 제사라는 것은 우리나라에서 사라져야 하는 우상숭배의 문화입니다. 제사라는 건 당연히 없어져야 하고요. 이렇게라도 드려서는 안 되는 게 제사겠죠. 그런데 제가 이런 모습을 보면서 왜 안타까운 마음이 들었냐면 제사의 문화가 이렇게 PPT를 띄워놓는 부모님 무덤도 찾아가지 않는 이런 대충 드리는 문화로 변해지게 된다면 그런 시절이 됐을 때 우리의 예배 문화는 또 얼마나 편함을 추구하는 예배로 변해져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요즘에는 코로나가 생긴 이후로 점차적으로 예배도 간소화되고 좀 간편화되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장에서 예배를 드리는 인원들도 점점점 줄고 있죠. 제가 어떤 설문조사 기관에서 조사를 한 내용을 예전에 봤었던 기억이 나는데, 그 내용에 따르면 코로나가 끝이 나더라도 나는 비대면으로 계속 예배를 드리겠다라고 대답한 성도의 수가 전체 성도 중에 40%가 넘었다라는 조사의 기록도 제가 본 적이 있습니다. 나는 코로나가 끝날지라도 집에서 편하게 예배를 드리고 싶다라는 것이죠. 굳이 불편하게 현장에 가는 수고를 예배를 위해서 하고 싶지 않다는 성도의 수가 40%랍니다, 여러분. 어느 순간 우리의 예배는 이렇듯 받으시는 분의 영광을 위해서 드려지는 것이 아니라 드리는 자의 편의를 위해서 드려지는 예배로 변화되어져 왔다는 것이죠. 그리고 저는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성경에서 말한 예배의 정신이 무엇인가를 되새김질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그 예배의 정신이 무엇인지를 회복하는 과정이 그리고 노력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성경의 말씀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결코 그렇게 하나님을 자신들의 편의를 생각하면서 예배 드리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삶의 모든 것에 있어서 예배가 가장 우선시되는 삶을 살았다는 것이죠. 오늘 본문의 6절의 말씀을 보시면 에스라서 3장 6절에 이렇게 적혀져 있습니다. 일곱째 달 초하루부터 비로소 여호와께 번제를 드렸으나 그때 여호와의 성전 지대는 미처 놓지 못한지라. 그렇죠? 이렇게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사실 지금 여러분 생각해 보시면요, 지금 이 시점에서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예루살렘으로 뭘 하려고 돌아왔던 거였나요? 예루살렘으로 하나님의 성전을 짓기 위해서 다 떠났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지금 당연히 하나님의 성전을 짓는 일이 그들의 인생 가운데 가장 최우선적으로 삼아야 할 일이었다는 것이죠. 페르시아 제국에 잘 먹고 잘 살고 있다가 자신의 삶의 터전 버리고 직장 버리고 친구 버리고 모든 것 다 내팽개치고 하나님의 성전 짓겠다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사람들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들이 돌아온 뒤로요, 가장 먼저 행했던 것은 하나님의 성전을 짓는 일이 아니었다는 말이죠. 그들은 돌아온 뒤로 가장 먼저 하나님께 번제 예배를 드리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심지어 그 예배를 드릴 때 여호와의 성전은 지대도 채 놓지 못하였다. 즉 공사를 시작도 하지 않았다는 것이죠. 그만큼 이 당시의 백성들에게 있어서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는 1순위도 아니고요, 여러분, 0순위에 해당하는 가장 중요한 의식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렇듯 우리의 삶에서 예배가 0순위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예배는 그 무엇보다 가장 먼저 우선시 되어야 할 것입니다. 웨스트민스터의 대요리 문답을 보시면 거기 제일 첫 번째로 기록되어져 있는 신앙의 고백이 있습니다. 그 신앙의 고백이 무엇이냐면 사람의 첫째 되고 가장 높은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함과 영원토록 하나님을 온전히 즐거워하는 것이다 입니다. 사람의 첫째 되고 가장 높은 목적은, 사람이 생존하고 사람이 이 땅에 살아가면서 잡아야 할 가장 첫째 되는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 다시 말하면 저는 이것을 예배드리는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사람의 첫째 되고 가장 높은 목적은 하나님에게 영광 올려드리는 바로 이 하나님을 예배드리는 것이라는 말이죠. 우리는 우리의 삶에서 가장 첫 번째 되고 가장 높은 목적이 오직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되어야 한다는 말이죠. 예배는 우리의 삶의 어떤 환경적인 요소에 의해서 좌지우지 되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간혹 우리의 삶을 보시면 생계의 문제로 인해서 주일날 일을 해야 하기 때문에 예배를 빠진다거나, 아니면 내 사생활적인 편의의 문제로 인해서, 예를 들면 이런 경우가 있겠죠. 토요일날 새벽까지 잠을 안 자고 TV를 보다가 주일날 늦잠을 자서 예배를 빠진다거나, 이거는 장년 성도님들에게는 거의 없는 일인데 저희 청년들이나 청소년들은 정말 많이 이런 일이 있습니다. 또 고3인 청소년 같은 경우는 밤새 공부를 하다가 이렇게 늦잠을 자고 예배를 빠지는 경우도 있고요. 또 아니면 예배 시간에 그렇게 하다가 졸 수도 있고요. 주일날 가족여행을 간다고 예배를 빠지는 경우도 생길 때가 있습니다. 얼마 전 담임 목사님께서도 추석 때 칼럼을 쓰셨는데 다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그 내용이 어떤 거였냐면, 우리가 추석에 많은 사람들이 고향을 방문하느라 예배를 빠지게 되는데, 그때도 목사님께서 하신 말씀은 한 가족 교회 예배를 빠지는 건 좋다 하지만 고향에 있는 교회에서라도 꼭 예배를 드리라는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한 가족 교회는 추석이라서 빠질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오랜만에 고향 땅에 갔다는 그런 환경적인 변화의 이유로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를 빠져서는 안 된다는 말씀이죠. 근데 요즘에는 사실 추석 때만 예배를 빠지는 게 아닙니다. 그렇죠? 추석 때만 예배를 빠지는 거면 정말 감사한 일이죠. 1년 360일 언제나 여행을 간다고 하면 자유롭게 빠지는 게 요즘의 예배가 되어버렸습니다. 물론 여기 계신 분들은 안 그러겠지만 여기 안 계신 분들은 대체로 그럴 겁니다. <laughs> 그렇지 않습니까? 사실 요즘 이런 모습은 옛날 한국 교회에서는 상상도 할 수가 없는 모습이기도 합니다. 제가 어린 시절만 해도, 제가 어린 시절이라고 하면 여러분들은 한 청년 후반쯤, 신혼부부 생활하실 때쯤, 더 여러분들이 어릴 땐 더 그랬겠죠. 근데 제가 어린 시절만 해도 그랬다는 겁니다. 저는 고신측 교단에서 보수적인 교회를 다녔었는데 주일날 교회를 안 나가는 거는 그 당시에는 뭐 목사님들의 설교에서는 거의 뭐 지옥 갈 행동처럼 말씀을 하셨습니다. 다들 기억나실지 모르겠는데 저는 실제로 그래서 어린 시절에요, 교회를 안 나가면 지옥 가는 줄 알았어요. 하도 예수님 믿는 것보다도 교회 빠지는 걸 엄격하게 말씀하셔서 나는 교회를 나가니까 천국 가겠지라는 생각을 하면서 예배를 드렸던 기억이 납니다. 그것도 뭐 지금처럼 뭐 여행 가서 또 그 지역교회 가서 예배 드리면 여행 갈 수 있는 거 아닌가요? 뭐 이런 사람들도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런 말은 꺼내지도 못할 심각한 분위기였죠. 무조건 지금 내가 섬기고 있는 본교회에서 예배를 드려야 한다. 예배를 빠질 수 있는 유일한 이틀, 그 두 날은 추석과 설날, 부모님 만나뵈러 가는 그날만큼은 그래도 허용되는, 무조건 본교회에서 예배를 드려야 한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근데 요즘에는 뭐 진짜 지역교회 가서 예배 드리면 여행 가도 되는 거 아닌가요? 뭐 굳이 꼭 우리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는 게 예배인가요? 뭐 이렇게 얘기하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근데 저는 우리가 여행을 가더라도 지역교회에서 예배를 드리기만 하면 된다라는 이 생각도요, 조금은 좀 고민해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아예 주일날 여행을 간다고 예배를 아예 빠져버리는 분들은 생각해 볼 필요도 없고요. 이거는 무조건 잘못된 겁니다. 혹시 그런 분들이 계시면 우리는 회개를 해야 합니다. 이거는 정말 잘못된 행동이고요. 근데 한번 여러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여행을 가는데 여행을 가서 지역교회에서 예배를 드리는 건 좀 괜찮을 수 있지 않을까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배는 드리는 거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배를 빠지는 것도 아니고 그냥 한가족교회 예배를 안 드리는 거지 그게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를 포기하는 것도 아니니까 좀 괜찮을 수도 있다고 생각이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럴 때일수록 우리는 우리의 마음의 중심이요 어디에 가 있는지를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만일 우리의 마음의 중심이 여행에 가 있을 때, 보통 여행 때 여행을 가면서 지역교회에서 예배를 드리면 어떻게 예배를 드리냐면, 그냥 여행 일정 중에 어쩔 수 없이 주일이 껴있으니까 근처 아무 지역에 있는 교회를 찾아가서 예배를 드리는 경우가 있고요. 그것도 아니면 지역교회를 찾아가는 것도 엄청 양반입니다. 그냥 여행을 갔는데 주일이 됐고 예배를 드리긴 해야 하니까 급하게 비대면 예배를 드리는 그 교회를 찾아서 유튜브로 영상 예배를 드린다거나 이런 경우도 굉장히 많이 있다는 거죠. 우리의 마음의 중심이 예배가 아닌 여행에 가 있는데 여행을 위한 예배를 드린다면 그건 결코 하나님이 기뻐하실 예배는 아닐 것입니다. 그냥 예배를 한번 드렸다 이런 문자적인 의미가 중요한 것이 아니고요. 옛날 바리새인 같은 경우는 예배를 드리기만 하면 그냥 되는 거였지 않습니까? 근데 예수님 우리의 마음과 정신을 얘기하셨습니다. 우리가 어떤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는지가 중요한 것이라는 말이죠. 하나님께서는 뒷전으로 돼 있는 예배, 여행 때문에 뒷전으로 몰린 그 예배, 그 예배를 드리는 우리의 모습을 받아주지 않으실 것입니다.
에스라서 3장 3절의 말씀을 새번역 버전으로 읽게 되면 다음과 같은 말씀이 있습니다. 새번역 버전 굉장히 좋아하는데 읽기만 해도 이렇게 명확하게 나옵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들은 그 땅에 사는 백성들이 두렵기는 하지만 제단이 서 있던 옛터에 제단을 세우고 거기에서 아침 저녁으로 주님께 번제를 드렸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져 있죠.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 지금 그 땅에 사는 백성들이 두려웠다는 얘기가 적혀져 있습니다. 그 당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왔던 백성들에게 있어서요, 생각해 보시면 그 백성들은 예루살렘으로 돌아왔는데 그 예루살렘에 기존에 살고 있던 또 다른 이방 민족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 이방 민족들의 입장에서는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은 박힌 돌을 몰아내는 굴러 들어온 돌의 그런 모습이 될 겁니다. 그러니까 박힌 돌 입장에서 이런 굴러 들어온 돌들을 못마땅하게 여겼던 것이죠. 그래서 이 사람들은, 이 이방 민족들은 호시탐탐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백성들을 몰아내기 위해서 온갖 위협도 했고요, 방해 공작도 펼치고 때때로는 전쟁을 일으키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런 위협적인 환경에 방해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무엇을 하고 있냐면 아침 저녁으로 주님께 번제, 예배를 드렸다는 것이죠. 그들은 결코 그 어떤 위협의 환경에 노출돼 있어도 하나님에게 예배드리는 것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들에게 예배는 그들의 생명보다도 중요한 것이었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그 예배의 정신은 여러분 신약시대에 가서 초대교회의 모습에서도 동일하게 보여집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초대교회의 성도들은 그 당시에 정말로 많은 박해를 받았습니다. 백성들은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 화형을 당하기도 했고요. 목이 매달려 교수형을 당하기도 했고 단두대에 목이 잘려 죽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그 예수님의 수제자 중에 베드로는 이런 얘기도 있습니다. 베드로 같은 경우는 순교를 당했는데 십자가에 거꾸로 못 박혀 죽었다라는 얘기가 있고요. 야고보 사도 같은 경우는 톱으로 이렇게 정수리부터 몸이 양단되어 죽었다, 순교하였다라는 얘기도 있습니다. 그리고 바울 같은 경우는 단두대에 목이 잘려 순교하셨다라는 얘기가 있고요. 그래서 제가 정확하게는 기억이 안 나는데 독일에 가면요, 바울의 그 목이 떨어진 그 장소, 단두대에 이게 철컹하고 목이 이렇게 세 번인가 땅에 튀겼대요. 그 세 번 튀긴 그 장소가 성지처럼 이렇게 순례하는 장소로 남아져 있다고도 합니다. 그만큼 그 당시에 우리 믿음의 선조들은 자신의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죽음도 달갑게 여기던 사람들이었다는 말이죠. 그리고 그런 초대교회 사람들은 로마 정부가 하나님에게 예배드리는 것을 금지시켰기 때문에 다들 아시는 그 카타콤이라는 지하 땅굴에서 예배를 드렸었습니다. 이 카타콤은 보통은 기독교인들이 팠다고 생각하는 분들도 많은데 실제로 기독교인이 판 건 아니고요. 카타콤이 뭐였냐면 로마에서 흔히 사용되어지던 지하 묘지였다고 합니다. 그 로마는 지하에 묘지를 만들었대요. 그러니까 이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을 예배드리기 위해서 다른 사람의 묘지로 속으로 들어가서라도 예배 드리는 걸 멈추지 않으려고 했다는 겁니다.
묘지 안에서 예배를 드리는 게 얼마나 무섭습니까? 근데 그들은 그런 묘지에서라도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싶어 했다는 것이죠. 그들에게 예배는 정말로 귀중한 것, 소중한 것이었습니다. 저는 우리가 드리는 이 예배, 이 수요 예배, 또 주일 예배도요, 구약시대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이 혹은 신약시대의 초대교회 성도들과 같이 결코 어떠한 이유에서라도 멈춰지기를 소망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이 예배를 귀한 것으로 여기고 살아야 합니다. 주일이 되면 피곤한 육신을 이끌고 마지못해 예배당으로 뚜벅뚜벅 걸어가는 그런 모습은 초대교회 성도들이 보면 통곡을 할 겁니다. 어떻게 저렇게 편하게 예배드리는데 저렇게 피곤하다고 투덜투덜 될 수가 있을까? 지금 우리가 너무 편하게 드릴 수 있는 예배라고요, 가끔은 빠져도 되는 무언가로 가볍게 인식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예배는 사람의 존재의 목적입니다. 하나님에게 영광 올려드리는 것, 그것에 우리는 그 목적에 부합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리고 이제 또 마지막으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요, 오늘 말씀 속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까 에스라 3장 3절의 말씀에서 보셨듯이 아침 저녁으로 매일 주님께 번제를 드렸다는 겁니다. 지금까지 저는 주일에 드리는 이 정기적인 예배에 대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저는 그것보다 중요한 것이 삶에서 드리는 예배라고 생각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매일 아침 저녁으로 하나님을 예배했고, 우리도 매일의 삶에서 항상 주님을 예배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로마서 12장 1절의 말씀을 보시면 너희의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가 드려야 하는 예배는 수요일날 드리는 예배, 주일날 드리는 예배, 그런 정기적인 예배도 있지만 그 외에도 우리의 몸을 하나님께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는, 우리의 몸을 거룩한 산제물로 바치는 영적인 예배도 우리가 드려야 할 예배라는 말입니다. 창세기 시절에 가인과 아벨의 제사의 이야기를 떠올려 보시면 하나님께서는 아벨의 제사를 받으셨고 가인의 제사는 받지 않으셨습니다. 근데 성경에서는 창세기 4장 4절부터 5절의 말씀 정확하게 뭐라고 표현하고 있냐면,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으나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은 가인의 제사만을 받지 않으신 게 아니라 가인이라는 사람 자체를 받지 않으셨다는 것이죠. 우리는 우리가 하나님에게 예배를 드릴 때 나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에 대해서도 깊이 고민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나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 나는 하나님께서 받으실 만한 거룩한 산제물의 삶을 살고 있는가? 나는 그런 거룩한 사람인가? 아니면 하나님이 받지도 않으실 가인 같은 사람인가?
주일에 아무리 열정적으로 찬양하고 눈물을 흘리면서 기도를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 적더라도 그 외에 6일의 삶이 하나님 보여드리기에 부끄러운 모습이라면 여러분, 하나님은 결코 우리와 그 우리가 드린 예배를, 가인과 그의 제물을, 우리와 우리가 드린 예배를 받지 않으실 것입니다. 전 항상 머릿속에 가지고 있는 생각 중에 하나가 이겁니다, 여러분. 말씀에서 예수님께서 이 땅으로 돌아오실 때 도둑이 몰래 집으로 들어오는 것처럼 오신다고 하셨지 않습니까? 최후의 심판이 오는 그날 예수님이 은밀하게 오신다는 겁니다. 언제 오실지도 모를 만큼요. 지금 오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가끔 저는 저의 삶을 바라보다가요, 아, 이 순간 예수님이 오신다면 나는 정말 부끄럽겠구나라는 생각이 드는 순간들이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제 기도 제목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왕이면 예수님이 내가 예배 드릴 때 오셨으면 좋겠다. 이왕이면 내가 기도하고 찬양을 신나게 부를 때, 혹은 이렇게 말씀을 전하고 하나님을 증거하는 그 순간에 오셨으면 참 좋겠다. 이게 제 기도 제목 중에 하나입니다. 예수님이 오시는 그 내려오시는데 구름 타시고 내려오실 때 저 멀리 하늘을 보면서, 아, 주님, 지금은 좀 그런데 지금은 제가 보여드리기가 좀 부끄러운 모습이니까 하루만 더 있다가 오시면 안 될까요? 하루만 더 있다가 오시면 제가 회개 기도도 열심히 해서 죄도 없애고 원수 가졌던 사람도 다 용서해주고 그러고 예수님을 맞이하겠습니다. 라고 이렇게 막 망설인다면 여러분, 얼마나 부끄러운 모습이겠습니까? 이왕이면 예수님은 구름 타시고 오실 때, 주님 드디어 오셨군요. 내가 지금 주님을 위해 살고 있었습니다. 지금 이 시간 보십시오. 내가 주님을 위해 무언가 일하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을 환영하고 반기고 기뻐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저는 그런 생각을 할 때가 정말 많이 있습니다. 근데 이건 아마 다들 그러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수님 오셨을 때 부끄러운 모습이기보다는 우리는 환영하는 모습으로 맞이하시길 바라실 거라고 믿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결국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의 삶이 거룩한 산제물의 삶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거룩한 산제물의 삶을 살며 매일을 영적인 예배자로 살아갈 때 예수님이 오시는 그 순간 우린 누구보다 반기고 환영하는 주님의 자녀가 될 수가 있을 거라는 말이죠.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의 주제인 예배를 예배되게라는 문구는요, 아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우리를 사용하소서라는 찬양에 등장하는 가사 중에 한 소절을 인용한 것입니다. 그 찬양의 기자는 교회를 교회되게, 예배를 예배되게 그렇게 만드는 일에 우리를 사용해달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교회를 교회되게, 예배를 예배되게, 그 일에 우리를 사용하소서. 아까 설교의 서두에서도 말씀드렸습니다. 요즘 우리의 세상은 코로나 이후에 점점점 예배를 드리는 사람들도 적어질 뿐더러 현장 예배조차도 사람들의 입맛에 맞추어져 받으시는 분의 영광을 위한 예배가 아니라 드리는 자의 편의에 맞춰진 예배로 변화되어지고 있습니다. 비대면 예배, 그게 편하기 때문에 더 많은 성도들이 참여하기 때문에 그것이 더 유행하고 있고요. 온라인 계좌가 더 헌금을 잘 받을 수 있는 수단이 되기 때문에 현장 헌금보다는 온라인 계좌로 헌금을 받는 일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대형 교회를 가시면요, 어떤 교회는 카드기가 있다고 합니다. 헌금을 카드로 결제한답니다. 정말 10년 뒤에는 아까 PPT로 보셨던 무덤을 띄워놓은 제사상처럼 우리의 예배도 모이게 힘쓰라는 그 주님의 말씀과는 다르게 모이지 않고 각자의 집에서 자유롭게 드리는 예배로 변해 있을지도 모른다는 것이죠. 주일이라도 모든 기독교인이 자유롭게 여행을 갈 수 있는 세상, 비대면으로 예배를 드리고 펜션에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세상, 저는 솔직한 마음으로 그런 세상이 오지 않기를 바랍니다. 교회가 교회다워지고 예배가 예배다워지는 그 일에 우리를 사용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하고 축복합니다.